오케이, 오케이. 나오세요.
저쪽. 시작인가?
오, 나간다. <laughs> 도민준인데?
수비 말하면서 나가고 줄 거 줘야지.
나이스 샷. 아, 사, 사, 사.
자,
자, 자. 터진다, 터져. 아니, 패스 좋았는데, 우시가. 아, 진짜. 그런 걸 못 넣네. 자꾸. 넣었으면 씨 이겼다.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이게 안 들어가네.
하이 둘이다.
그렇지, 옳지, 없어. 그렇지.
자,
그냥 터졌네.
터졌어, 터졌어. 규상이 터졌어. 규상아, 오늘 넌 미들이다. <laughs>
처음에 나 혼자 던져서 나만 들어왔나?
나이스.
후기령.
우기령은 슈터니까 제외.
<laughs> 나이스.
가드랑 센터랑 같이 들어오면 안 되지.
다 서 있어. 다섯 명 다 서 있어.
그렇지.
겹친다 오른쪽.
나이스 리.
나이스.
부상.
겹쳐, 겹쳐, 자리야 겹쳐. 아우, 뱉었어.
아, 까비. 나이스 리.
나이스
지금 나만
3점.
리.
100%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Nice.
아.
Nice nice.
동이 왜 이렇게 어렵게 하지?
Nice 리.
아, 규상이 형 오늘 리바운드 왕이야.
리바운드 완.
점프슛 대응이 완벽한데?
날라야지 날라야지.
그렇지. 아.
까비.
오, 방금 무슨 나왔다.
13대 나왔고.
나이스 컷.
아, 헤어밴드 하고 싶어. 땀이 많이 나니까. 하다가 중간에
이따가 와서. 나이스.
레이업 하는데 순간 가고.
우리 말이 너무 없다.
무건수에. 패스가 다 보여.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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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파울로 끊어. 미리 끊어야지. 규상이 형 교체요? 규상이 교체?
괜찮아?
형 괜찮으세요?
파스 줘? 파스?
형 테이핑 붙이실래요?
파스하자, 파스, 파스. 얼굴에다 파스 좀 뿌리자.
나와라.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서 있어, 또 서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올려, 올려. 없으면 올려.
너무, 너무 넓어.
시간, 시간, 시간. 그렇지, 나이스 샷. 까비, 까비, 까비.
백해서, 백해서. 아, 여기 수비가.
씨발, 심판 똑같이. 심판 부대치고 하면 다 파고. 나이스 샷.
들어가서 쉬어, 들어가서.
상우 형이 나와야지.
아.
이 쿼터의 사나이.
뭐야, 안 돼.
어우, 아이샤.
거기서 딱 뜨지.
아, 팀콜이 없으니까 자유투가 없구나. 계속 사이드만.
마지막 게임 잘 팀워크 늦게 하자고. 10시인데 9시인데 벌써.
나이스! 아, 까비야. 진짜 까비.
10시 반 아니야, 10시 반?
10시까지.
나이스! 아,
아이고야, 깜짝. Nice 매너, nice 매너, nice 매너.
메나 메나 메나.
이겼어.
아니지.
아,
무슨 규상이 형이었지. 승기 형한테 주는 거 걸잖아.
아, 왜 수비가 죽여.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콜, 콜.
뭘 물어달라는 거야?
멍 잡고 있어.
최소 60도 와야지. 또 넘으면 99. 지가 빠르고 하면.
아, 야, 야, 야.
아.
나이스 터치아웃.
까비야, 까비, 까비.
말하면서 나.
대화가 없다. 좀 있으면 좀 대화 좀 해라.
이번 수행.
쏴라, 그냥 쏴!
아, 까비.
안에서 안 하니까, 밖에서 안 하니까 밖에 안 나가지.
나이스!
샷.
2분이요.
남은 시간 2분.
때리고.
나이스! 에이! 미들이야, 오늘 미들.
규상이 형 저렇게 믿을 수 있는데 왜 안 붙지?
포지션이 센터라.
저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수비가 다 멍 잡고 있어.
아.
까비, 까비. 또 뛴다.
때리는 거 수비 와서 쉬어. 파울.
나이스 리.
그래, 저렇게 던져줘야지.
나이스.
뒷볼이 없으니까 죽네.
자.
나갈 거면 세트를 서야지. 쓰는데.
외곽 조심해야 돼, 외곽.
오른쪽 돌, 오른쪽 돌.
외곽 나와줘야 돼.
남은 시간 5초인가?
5초, 5초.
남은 시간 5초. 3, 2, 1.
땡기고 땡. 아, 까비.